안녕하세요. 행복한 기다림 미희티비입니다. 오늘은 좀 더 현실적인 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험관아기 준비하거나 시술 과정에 있으신 분들이 많이들 먹는 소위 보신 음식들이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건데요. 인터넷에 조금만 찾아봐도 수많은 후기, 블로그가 난립 중입니다. 그 중에 맘카페에 자주 언급되는 제품으로 두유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두유를 마시려면 어떤 용기에 들어있는 것을 개봉해서 마셔야 합니다. 이 용기가 대개 화학적 제품이고 여기에는 비스페놀 A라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은 식품 포장재, 영수증 등 인쇄물이나 접착제 등에 포함되어 있는데 호르몬 계통을 교란하고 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버드 연구진은 두유를 마시지 않은 여성들에게서 비스페놀 A의 혈중 농도가 높았고 임신율은 더 낮았으며 두유를 지속적으로 마신 여성들에게서는 적어도 비스페놀이 임신 결과에 어떤 영향을 주지 않아 두유가 비스페놀의 악영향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부 환자들은 과배란 주사를 사용하고 난자 채취를 한 후 경미한 복부 불편감, 복부 팽만감, 빈뇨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복통, 심한 복부 증대 또는 호흡곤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경미한 경우에는 회복되는데 며칠 정도면 되지만 심한 경우에는 관찰을 위한 입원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임신한 경우에는 증상이 몇 주 동안 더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단백질, 즉 달걀, 저지방 우유, 살코기, 닭고기, 갈비탕과 같은 동물성 단백질을 드시거나 콩 또는 콩 제품과 같은 식물성 공급원을 두유, 대두우유 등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을 드시면 좋습니다. 달걀은 흰자만 드시기를 추천하고 하루 세 개 정도면 좋겠습니다. 이에 대한 많은 연구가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연구를 살펴보면 대두에서 추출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인 이소플라본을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씩 열흘간 투여하고 배란 유도를 한 후 인공수정한 여성의 경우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 자궁 내 착상 임상 임신율, 지속적인 임신 분만율에 유의한 유익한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이 무작위 시험에서는 이소플라본 함량을 아까 말한 대로 천오백 밀리그램이라는 높은 용량을 복용했습니다. 두유 한 컵의 이소플라본 농도가 약 삼십 밀리그램이니까 식이요법만으로는 비슷한 수준의 이소플라본을 섭취하기 어렵거나 불가능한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는 영양학적인 것이 아니라 약리학적인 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외 여러 연구들을 보면 통계적으로 유의한 결과는 아니지만 콩 섭취가 생식 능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더욱 유의미한 결과를 줄 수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두유로 마신다면 하루 오백 씨씨 정도 드시면 되고 이 이상은 사실 현실적으로 과한 양이니까 참고 바랍니다.
오늘은 실제 임신과 시험관아기 시술에 도움이 되는 음식인지에 대해 팩트체크를 해봤습니다. 뭐든지 너무 과하면 좋을 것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골고루 균형 잡힌 식단하시고 마음의 평화를 가지기 위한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보고 조금은 느긋하게 스스로의 운과 운명을 믿고 하루하루 살아가시길 빕니다. 다음 편에서는 다른 음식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